그때 당시에는 조폭들이 <laughs> 그 봉고차로 와요. 봉고차로. 막 그럼 뭐 열 명 막 뭐, 어, 그렇게 많이 와요. 근데 한 번은 저희 직원 뒤에 가가지고 막 어깨를 잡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걸 어떻게 제압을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제가 검을 하나 <laughs> 내려갖고 뽑았어요. 음, 이제 뽑는 거는 저는 뭐 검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검도 하시는 분들이 뽑을 때 손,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뽑는 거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제가 뽑으면서 뭐라 그랬냐면은 그분들한테 여기 형이 누구냐고 그랬더니 한 사람이 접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뒤에 있는 쟤 나오라 그래 그랬어요. <laughs> 그러면서 니네들이 여기 주먹을 쓸지는 모르지만 나는 칼을 써. 그리고 여긴 단수 하나 누르면은 경찰이 바로 와. 그러니까 여기 와서 저런 행동하지 말라 그래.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laughs> 얘가, 이 사람이 거기 이제 제일 조폭 중에 이제 우두머리인 것 같아요. 나오라 그러더라고요. 야단을 치면서. 그래서 그 다음서부터는 저보고 뭐라 그러냐면 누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자기네 대구에 있다는 거예요. 대구 오시면 어, 연락을 하세요. 저희가 차로 모실 테니까. 그러는데 지금도 그분들이 전화를 해요. 어, 지금은 어디서 뭐 베트남인가 어디 거기 가서 사업을 하고 있다고 그러면서 연락을 하는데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고 공주에서 오시는 분이셨는데 일 년 가까이 저희 사무실에 왔어요. 검을 안 사면서. 근데 늘 오면은 조그만 검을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가슴에다 이렇게 넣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정말 그게 무기인 거예요. 그게. 여기에서 갑자기 꺼내서 찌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얼굴이나 손을 보면은 많이 쌓은 흔적이 나더라고요. 뭐 얼굴도 뭐 칼자국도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계속 이제 친구처럼 대해주면서 어, 안 만들어줬어요. 근데 그분의 이제 사연들을 계속 들어주니까 이분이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아이스크림도 사갖고 오고 이제 그러면서 나중에는 정말 예, 일 년 가까이 그렇게 다니다가 어느 날서부터 완전히 없어요. 그래서 지금도 궁금한 게 아, 이분이 어디 갔을까? 다시 어, 정말 감옥에 들어갔나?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여기는 어, 정말 고위층에서부터 저 밑에 조폭들까지 처음에는 다 오게 됐어요. 지금은 뭐 스님도 <laughs> 오시고 목사님도 오시고 뭐 예, 별의별 분들이 여기는 다 오시는 곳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예, 들어요.
스님도, 스님도 있고 목사님도 있고 신부님도 미군들도 와요.
음.